안녕하세요. 네, 승부TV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그동안 보여드렸던 9단 실전 대국이 아니라 3단 유저분과 대국을 하면서 실전 강의 느낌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100번으로 시작합니다. 대각선 포성이 나왔습니다. 자, 날일자로 받아둘게요. 자, 세 칸으로 원래 변 쪽을 둬야 되는데 이렇게 중앙 쪽을 뒀죠. 상대가 약간 좀 세력적으로 두는데 이럴 때는 당황하지 않고 이쪽에 갈라치기를 해서 두어가면 됩니다. 갈라치기 할 때는 항상 양쪽으로 두 칸 벌릴 여유를 둬야 됩니다. 자, 입구자 붙였죠. 이 수는 다음에 이 자리에 호구치는 수가 급소죠. 여기를 뻗어서 귀를 차지하면 됩니다. 자, 이제 백은 단단해졌기 때문에 손을 돌려야죠. 자, 쪽에 두 칸 벌리면서 걸쳐가겠습니다. 자, 처진 날일자 정석인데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여기를 막는 수는 중복이기 때문에 손을 돌려도 됩니다. 지금은 이쪽을 벌리는 수가 괜찮아 보이네요.
하나,
자, 이 수의 의도는 여기를 먹어달라는 얘기죠. 먹으면은 끊고 단수치고 이렇게 양쪽으로 당하기 때문에 이럴 때는 뒤로 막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둘, 셋,
흑이 여기를 늘면은 또 선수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별로 좋지가 않죠. 자, 손을 빼고 하변 쪽을 걸쳐 갈게요. <clears throat> 흑이 지금 붙이고 뻗은 수는 단순한 끝내이기 때문에 백이 전혀 불만이 없습니다. 이런데 붙였을 때 이렇게 끊어 먹는 이런 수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상대가 이렇게 처진 날일자를 좋아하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백이 막았을 때 밀고 뛰어서 우하귀 집을 확실하게 지키는 작전을 좋아합니다. 자, 이럴 때는 이렇게 벌려놓고 흑이 밀더라도 이 한 점은 가벼운 돌입니다. 한 점을 살리기보다는 계속 손을 돌리면서 큰 자리에 두어가는 게 좋습니다.
하나,
흑이 또 이쪽을 두는 것은 또 손 빼면 되죠. 예, 이 한 점을 잡기 위해서 상당히 많은 돌을 투자하기 때문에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자, 상변의 돌이 은근히 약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 칸 띄어서 지켜놓겠습니다.
둘, 셋.
내 돌을 지키면서 이 흑돌도 약간 못 살아있기 때문에 압박을 하고 있는 수죠. 자, 이렇게 달려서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자, 이 수는 젖히면은 끊어서 잡을 때 이쪽 끊어서 두겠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렇게 반발하는 것보다는 치받아서 끊는 게 모양의 급소입니다.
하나, 둘, 셋,
끊어서 싸우고요. 흑이 위로 늘면은 여기 뻗고 뛰었을 때 한 칸 뛰어서 나오는 자세가 되게 좋기 때문에 못 둘 이유가 없습니다. 이 흑이 못 살아있죠. 자, 밀어 올렸네요. 자, 일감은 이렇게 호구 치는 수인데 지금은 호구 치는 수보단 그냥 이렇게 쌍립자리 급소 하는 것이 좀 더 좋아 보입니다.
하나, 둘, 셋, 넷,
그 이유는 제가 이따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붙였고요. 끼워 이어서 별 수는 없는 모습이고요. 젖히는 것은 단수가 되죠. 네. 자, 이것은 흑이 바로 할 이유는 없는데요. 백을 두텁게 해주는 악수입니다. 아마 여길 입구자 두고 이렇게 살려는 뜻인가요? 네. 한 칸 뛰어 나오네요. 자, 이쪽을 한 칸 걸쳐서 자, 이 모양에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 한 점은 봉쇄가 안 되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공격당할 말이 아닙니다. 자, 입구자로 나왔네요. 자, 이렇게 붙여서 젖히면 뻗어서 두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에 여기 젖히는 수가 워낙 크기 때문에 백은 여기 받아야 되고요. 그러면 이제 흑이 여기 연결을 못하니까 뭐 이런 식으로 뛰어서 나올 때 같이 나오면은 백이 흐름이 좋습니다. 아, 이곳은 네, 상대가 지금 절대인 자리를 지금 놓쳤어요. 네, 여기 무조건 나왔어야 되는데 여기 봉쇄가 되면은 네, 무조건 안 좋습니다.
하나, 둘,
흑이 뭐 쪽을 도가지고 살 수는 있지만 너무 쌈지가 떠서는 안 좋은 결과가 되죠. 자, 끊고요. 흑이 끊었을 때 <clears throat> 이렇게 한 점을 잡는 것은 한 점을 버리고 뚫겠다는 얘기입니다. 네, 이럴 때는 여기를 늘어서 이쪽을 확실하게 봉쇄해 놓고 늘었을 때 여기를 띄어서 이쪽 백을 살릴 수만 있다면 네, 흑이 쉽지 않겠죠. 자, 지금은 여기를 젖혀서 나오는 것은 이렇게 끊겨서 이 다섯 점이 위험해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래서 이 장면에서는 이렇게 치받고 끊는 수가 성립해 보이네요. 치고 있는 것은 이쪽을 나와서 두 점이 위험해집니다. 그래서 그냥 나와야 되는데 이것도 여기를 젖혔을 때 끊을 수가 없어요. 끊으면은 바로 이렇게 밀고 축이기 때문에. 자, 이거 끊네요. 근데 자, 밀고 치는 것은 축이지만 두 점을 버리고 이쪽을 잡으러 가겠다는 얘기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미는 것보다는 늘어서 두 점을 살렸을 때 장문으로 잡겠다는 얘기죠. 네. 자, 이건 워낙 요소이기 때문에 흑이 망한 결과죠. 이것도 흑 우변에 또 살아야 돼요. 네. 자, 수읽기 해봐야죠. 여기 이어도 괜찮은지 있고 단수를 쳐도 이으면 세수기 때문에 별 탈 없습니다. 만약에 흑돌이 하나 더 있는 경우에는 이거를 살릴 수가 없는 모양이죠. 그래서 이런 장면도 정확하게 수읽기를 하셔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상대가 그냥 이렇게 사는 것은 너무 나쁘다고 보고 어떻게든 백을 끊어오네요. 이쪽으로 치는 것은 여기를 쳐서 나오는 수를 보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서 이쪽으로 치고 이었을 때 여기 두 개의 약점을 동시에 커버하는 수가 있습니다. 이쪽을 잇는 것이 아니라 여기를 찌르는 수가 묘수네요. 일단 여기는 끊을 수가 없죠. 예, 여긴 못 끊고 이쪽을 끊어야 되는데 일로 치면 축에 걸리게 됩니다. 네. 자, 여기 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흑이 끼워서 별로 한 게 없습니다. 결국 이렇게 쳐야 되는데 치면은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흑이 곤란하죠. 네, 우변 살려야 됩니다.
두 번 남았습니다.
자, 손 빼고 여길 때렸는데 이러면 우변이 잡히죠. 쉽게 이렇게 입구자 모양 급소만 둬도 흑이 잡힌 모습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우변이 잡혔기 때문에 이제 집은 백이 훨씬 많고요. 이 상변의 돌만 잘 타개만 할 수 있다면 크게 어렵지 않게 이길 수 있는 바둑이 됩니다. 자, 여기 사활이 또 걸려 있는데요. 이건 막아서 이쪽 중앙에서 한 집만 안 난다면 부분적으로 살릴 수가 없는 모습이죠.
하나, 둘, 셋.
네, 흑도 최대한 상변을 공격해 옵니다.
자, 있는 것은 여기 뻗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겠다는 것 같아요. 지금은 가볍게 행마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를 뛰어나올게요. 예. 지금 여기 끊는 것은 이 두 점은 가벼운 돌이기 때문에 버린다는 의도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여기 있는 것은 돌이 무거워집니다. 이럴 때는 돌을 버려야 됩니다. 자, 이쪽 4점까지는 버릴 각오를 하면서 이 좌변 쪽을 두어 가는 거죠. 네. 약점 두 개를 노리고 있네요. 이럴 때는 어디로 이어야 될까요? 자, 지금 당연히 이쪽으로 이어야 됩니다.
하나, 둘,
네, 이 한 점은 역시 가벼운 돌이기 때문에 만약에 끊는다면 여기 막는 것이 아니라 여기 띄어서 두는 것이 좋습니다. 끼워 이으면은 쪽을 이어서요. 네, 있거나 호구 치는 수도 가능하죠. 이으면은 여기 나 끊기기 때문에 호구 쳐서 네, 양쪽을 지키면 흑은 여기 한 점을 잡은 거 말고는 딱히 한 게 없습니다. 상대의 돌이 많은, 상대의 두터운 곳에 타개를 할 때는 항상 가볍게 행마를 하는 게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어주고요. 자, 나를자로 나와서 타개를 할게요. <clears throat> 자, 흑이 결국엔 뭐 이 두 점을 먹고 한 점을 먹긴 했지만 집만 놓고 보면은 뭐 한 20집도 늘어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백은 좌변에 큰 모양이 생겼죠. 백이 다 타개가 잘 된 모습입니다. 자, 나가고요.
하나,
자, 이거 밀더라도 늘면 끊는 수가 안 되죠. 자, 늘어놓고요. 자, 이렇게 걸쳐옵니다. 자, 여기 날일자 굳힘이 있을 때는 이렇게 붙여놓고 여기 만약에 위로 늘었다면 여기를 띄거나 중앙 쪽으로 씌우는 게 가능합니다. 이쪽에 백돌이 있을 때 얘기예요. 자, 아래로 뻗었는데 이러면 이렇게 침착하게 호구 치고 젖혔을 때 늘어두면 됩니다.
둘, 셋,
두텁게. 자, 맞고요. 자, 두 점머리 젖히는 게 가능하죠. 끊는 것은 이렇게 치고 막아서 깔끔하게 흑이 잡히는 모습입니다.
자, 상대가 지금 무리를 하는데요. 예, 여기 백돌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충분히 끊어서 싸울 수 있습니다.
하나,
여기를 치고 치더라도 늘면 숙수단이 없죠. 네, 이렇게 되면 여기를 또 뻗어둬서 하변은 살았지만 이 좌변이 백의 모양이 커졌습니다. 후수죠. 이제 이렇게 못질을 쾅 하면은 네, 이 우변부터 돌아간 이 좌변의 백집이 워낙 크기 때문에 지금 바둑은 백이 많이 유리한 형세입니다. 자, 상대가 들어왔는데요. 이쪽에 연결이 되지 않기 때문에 침착하게 이렇게 받아두면 중앙에 몇 발짝 나올 수가 없습니다.
둘, 셋, 넷,
두 집 나기가 어렵죠. <clears throat> 자, 상대가 지금 최대한 승부수를 느낌으로 하고 있는데 침착하게 내도를 돌보면은 두 집 나기가 어렵습니다. 자, 날짜로 맞고요. 주변에 백이 워낙 튼튼하기 때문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자, 이때 조심해야 됩니다. 자, 지금 끊어달라는 건데 이것은 미끼죠. 끊으면은 아까도 나왔지만 여기를 끊고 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점 먹는 수와 넘는 수가 맛보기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여기를 막는 수가 좋아요. 흑이 늘더라도 호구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끊으면 됩니다. 네, 지금 발버둥을 치고 있지만 두 집 나기가 어렵죠. 밀더라도 늘면은 네. 자, 지금은 이렇게 끊는 것은 나오고 나와서 뭔가 좀 맛이 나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내도를 튼튼하게 해놓으면 흑이 연결은 되지만 두 집 나기가 어렵습니다.
하나,
자, 좀 건너붙이는 수를 보고 있네요. 이렇게 치받아서 확실하게 못질을 할게요. 여기 연결하더라도 뭐 연결만 됐다 뿐이지 두 집 나지가 않으니까요. 흑이 여기 이으면 또다시 여기 두텁게 쌍립 쓰면은
하나, 둘, 셋, 넷,
흑이 살 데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지켜놓을게요. 자, 올라서도 이어서 안 되죠. 쌍립. 네, 쌍립 돼 있기 때문에 안 됩니다. 네. 이럴 때는 제 돌만, 제 아니만 두텁게 해놓으면은 상대가 알아서 잡히게 돼 있습니다. 여기 늘고요.
자, 끊어서 자, 덕세 지켜놓으면은 이 넉점이 또 갈 데가 없죠. 이렇게 되면은 전체가 잡히는 모습이죠. 항상 상대가 뭘 노리는지를 알아야 돼요. 여기 나 끊으면 이쪽 치고 축을 보고 있죠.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바로 나 끊는 것보다는 이렇게 내 돌을 먼저 돌보는 게 좋습니다. 이쪽은 나오더라도 막아서 몇 발짝 못 나오는 그런 모양이죠. 자, 상대가 돌을 던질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뭐 더 이상 해볼 데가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돌을 걷었습니다. 이 바둑을 한번 처음부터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둔 바둑, 흑이 뭐 어떤 걸 잘못 뒀는지 한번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수. 자, 이수가 지금 몇 선이에요? 이거? 4, 7선에 뒀죠. 네, 초반에 이렇게 7선은 좋은 수가 아닙니다. 지금은 당연히 뭐 이렇게 붙이고 젖히는 게 제일 많이 나오는 정석이고요. 자, 두더라도 이쪽을 벌리는 게 좋죠. 네, 뭐 세 칸 벌리거나 이렇게 벌릴 수도 있고요. 당연히 귀나 변 쪽을 둬야 되는데 이렇게 중앙 쪽을 두는 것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만약에 상대가 이렇게 두면은 침착하게 갈라쳐도 되고요. 뭐 이렇게 벌리고만 있어도 이 교환은 흑이 손해입니다. 백은 집이 되는 자리를 뒀고 흑은 그러니까 중앙에 있는 집이 잘 안 나잖아요. 공배를 뒀기 때문에 네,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수가 그러니까 세력이 깊어지지 않으면 헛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 헛수를 잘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세력이 되지 않게 하려면 갈라치는 게 좋겠죠. 만약에 이렇게 다가온다면 벌려서 이렇게 두면 되고요. 띄워두면은 역시 이 돌의 한 점이 헛수가 돼 있죠. 반대로 다가오더라도 벌려서 두면 됩니다. 뛰면은 하나 붙여놓고 뛰어서 자연스럽게 두면은 역시 이것도 흐름이 흑이 좋지가 않습니다. 자, 실전은 또 여길 뒀는데, 네, 이것도 흑이 결국에 이제 흑이 둔 수를 이제 수나누기를 하면은 제가 여기서 이렇게 받으니까 여기를 붙이고 뻗은 장면이에요. 백은 3으로 귀를 한 번 더 지켰는데 흑은 한 수를 투자한 것 치고는 집으로 큰 자리가 아닙니다. 갈라쳤는데 역시 여길 또 한 번 더 장면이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초반에 별로 안 좋은 그런 장면이 됩니다.
자, 네, 여기서 상대가 처진 날일자를 뒀는데요. 여기를 막는 것은 민단 뜻이죠. 뛰었을 때 날일자 게 정석인데, 자, 이렇게 정석이 된다고 봤을 때 이 백돌 한 점이 이 백 한 점이 중복입니다. 지금 돌이 3개 있는데 3립 이전에 돼 있죠. 네, 효율적으로 좋지 않기 때문에 이런 모양에서는 이렇게 손 빼고요. 손 빼고 만약에 흑이 여기 민다면 다시 한번 손 빼서 두는 것도 괜찮은 전략입니다. 이쪽에 흑이 젖혀서 백 한 점은 위험해지지만 뭐 이런 식으로 돌을 버려도 이것은 흑이 한 점을 잡기 위해 많은 수를 투자했기 때문에 백이 전혀 겁낼 이유가 없죠. 그러니까 한 점을 가볍게 보는 전략이죠. 네. 자, 여기 붙인 것도 이제 글쎄요, 여기를 이제 먹어달라는 얘기죠. 네, 먹으면은 끊어서 단수 치고 단수 쳐서 모양을 전배하겠다는 뜻인데, 이렇게 뒤로 막아서 이것은 흑이 후수로 이제 끝내기를 한 거죠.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초반에 이런 수가 나오면 안 됩니다. 네. 포석은 빨리빨리 발빠르게 집대는 자리를 찾아가야 되는데 상대가 이것은 너무 발이 느렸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뭐 지금은 이렇게 막아둘 수도 있어요. 예. 이 정석이 뭐 백이 나쁘진 않는데, 근데 이렇게 먼저 두는 것도 있습니다. 만약에 흑이 여기 밀지 않고 따랗게 두는 것은 이제 이쪽을 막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걸쳐갈 수도 있거든요. 네, 걸쳐가서 뭐 이런 식으로 이쪽으로 둘 수도 있기 때문에 굳이 이 교환을 백이 이 교환을 이제 할 이유가 없다는 뜻이죠. 어차피 이렇게 이쪽을 미는 것은 손 빼고 두면 되기 때문에 자, 백은 충분히 둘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거 이제 백이 받아주면은 이 자체로 이제 백이 당한 거죠. 예, 이 받지 않고 손 빼는 것이 이제 포인트입니다. 예. 역시 이렇게 젖히는 것은 젖혀서 한 점을 버리고 두는 것이 아주 좋은 전략입니다. 흑이 지금 이 다섯 점을 다섯 수를 둬서 101점을 잡았는데 수의 값어치만 보면은 다섯 수로 다섯 집도 안 났기 때문에 흑이 그렇게 큰 집이 난 게 아니기 때문에 백이 충분히 둘 수 있습니다. 자, 여기를 붙였죠. 자, 이 모양에서 이렇게 붙였을 때는 항상 두 가지를 봐야 됩니다. 첫 번째로 여기를 젖힐 수 있는지 없는지 봐야 돼요. 젖혔을 때 흑은 여기 늘진 않겠죠. 늘면 이어서 이건 망했습니다. 자, 젖혔을 때 흑은 여기 끊어야 되는데 먹어야 되고요. 이렇게 뚫렸을 때 이 끊겨있는 백 모양을 봐야 됩니다. 끊겨있을 때 이렇게 백돌이 약해지면은 이렇게 젖히는 수가 잘 되지 않는 그런 수가 되죠. 자, 이 젖히는 수가 안 될 경우에는 이렇게 치받고 끊거나 아니면 이렇게 물러나야 됩니다. 물러나는 수는 백이 뻗어서 우변의 모양이 좋아지기 때문에 저는 치받고 끊어서 전투를 택했는데요. 이 싸우는 자세가 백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늘고 뛰어서. 자, 원래 모양의 급소는 여기 호구 치는 건데 이렇게 젖혀 나오면은 우하게 흑이 굳어지고요. 다음에 이 자리에도 붙이는 수가 또 급소기 때문에 네, 여기를 굳혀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쌍립을 써서 백을 두텁게 하고 다음에 이쪽을 들어가는 이제 그런 수를 노리는 수가 되겠습니다. 자, 실전에 나왔죠? 네, 붙여놓고 나왔습니다. 네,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흑이 너무나 큰 실수를 했죠. 여기를 붙였는데 이제 이 흑의 의도는 여기 받아달라는 얘기죠. 받으면은 여기 뛰어서 나오겠다는 얘기인데, 근데 이 한 점은 패석입니다. 네, 항상 바둑을 둘 때 돌을 살릴 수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 돼요. 그러니까 살리는 게 좋은지 안 좋은지. 이 백 한 점은 잡혀봤자 다아집도 안 되기 때문에 당연히 버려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은 이쪽이 워낙 요초입니다. 네, 흑이 당연히 여기를 나왔어야 돼요. 나오는 게 좋았는데 여기를 붙이는 바람에 막혀서 순식간에 바둑이 백쪽으로 많이 기울어졌습니다. 여기서 이제 흑의 정수는 뭐 여길 달려서 둔다거나 뛰어서 흑을 살려야 되는데요. 흑이 살 수는 있습니다만 백이 또 여기 젖혀서 돌을 버린다면 이 백 세력이 좀 깊어지죠. 예, 아까 흑이 여기 나왔으면은 백이 나왔으면은 양쪽이 백이 곰마가 되는 자리가 세력이 돼가지고는 말이 안 되죠. 자, 붙여가지고 이제 나왔는데 이제 여기 나오는 것은 끊고 단수치고 이어서 끊겨서 두겠다는 작전인데 여기를 늘어서 한쪽을 봉쇄해 버리니까 네, 이제 이 백돌이 봉쇄가 안 되면 이제 상당히 곤란해지는 모습입니다. 붙이는 수는 당연한데요. 여기를 젖히는 것이 이제 흑의 의도죠. 끊어서 여기 있는 것은 늘어서 장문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쳐야 되는데 나가지 않고 이렇게 치는 수가 가능해지죠. 때리면 뻗어서 네, 탈출되기 때문에 백이 잡힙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젖히는 수는 안 되고요. 십 받아서 두는 게 좋습니다. 자, 끊어서 이렇게 되니까 두 점 잡는 것과 장거리 맛보기가 돼서 네, 이때는 뭐 바둑이 끝난 모습이고, 자, 이게 이제 마지막 승부처죠. 여기를 끼워왔는데 이럴 때도 정확한 수읽기를 해야 됩니다. 이쪽을 단수 치는 것은 네, 끊어서 자, 네, 이것도 뭐 크기 좀 어렵겠네요. 근데 이쪽으로 단수 치고 이었을 때 이쪽을 잇는 것이 아니라 여길 미는 수가 양쪽을 방비하는 묘수가 되겠죠. 자, 잇고 여기 끊을 수가 없습니다. 끊으면은 이게 축이기 때문에 자, 이 양쪽이 연결돼서는 해볼 데가 없습니다. 원래 정수는 여기를 이렇게 뛰거나 달려서 살려야 되는데, 자, 백이 선수죠. 여기 나오는 수도 가능하고요. 나오지 않고 이렇게 날일자로 두더라도 때렸을 때 계속 이렇게 행마법대로 도와간다면 흑이 좀 많이 불리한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돼서 바둑이 끝나버렸고요. 자, 이 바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에 또 다음 바둑으로 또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